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스겔 십구 장입니다. 에스겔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칠십육 쪽, 천백칠십칠 쪽에 있습니다. <coughs> 에스겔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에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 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갈 깨어 끌고 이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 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 같이 읽으신 말씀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지도자, 참된 하나님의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애가를 부르라라고 말씀하시죠. 애가라고 하는 그 말은 슬픔의 노래를 말합니다. 죽음 또는 멸망을 슬퍼하는 노래라고 이해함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요구하시는 이 애가에는요, 대상이 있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해서 애가를 지으라라고 말합니다. 고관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히브리어로 나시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고관이라는 말 외에도 다른 의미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에스겔 십이 장에서도 사용되었었는데요. 에스겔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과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하고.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 성경에서는요, 바로 왕이라는 말로 쓰였습니다. 십이 장 십 절에 나온 예루살렘 왕이라고 하는 그 표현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원어에서는요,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그 왕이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누구인가를 지칭합니다. 학자들은 이 그 왕이 바로 시드기야다라는 이야기도 하게 되죠. 그래서 고관이라고 하는 이 말은 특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구 장 일 절 말씀에 나왔던 고관들을 위한 애가에서 이 고관들은 유다의 왕들을 뜻하는 이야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들이 이제는 어떻게 되었는가, 그들을 위한 애가를 불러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유다의 왕들을 향한 애가라는 그 슬픔의 노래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이며 또한 무엇보다도 이제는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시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게 되었을까요? 오늘 이 애가의 내용을 통해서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애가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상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자이고 하나는 포도나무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포도나무가 무엇일까 보다 이 포도나무에서 그 가지를 통해 나왔던 규라고 하는 바로 왕의 지팡이, 왕이 사용하는 그런 지휘봉이라고 하는 그 규에 대해서 조금 더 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는요, 유다와 관련되어 있는 상징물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게 되면 야곱이 자신의 노년에 자신의 열두 아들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며 예언을 남기게 됩니다. 그중 유다를 향해 남긴 내용 중 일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야곱이 외친 이 예언의 기도대로 유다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유다 자손 중 다윗이 왕이 되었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미 유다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왕의 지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야곱 때로부터 이미 예언되어 있던 이야기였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이냐, 그때가 언제이냐라고 하는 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했던 이 예언의 말씀서부터 다윗 왕의 이 말씀 사이에서는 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왕을 세우신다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의미에서, 그리고 또한 신약 성경을 알고 이미 구원받은 우리에게 있어서 이 이야기는 한 가지 의미가 더 있죠. 바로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적 이야기구나라는 겁니다. 바로 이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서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을 세워주시겠다라고 이 이야기가 이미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유다 자손이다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확정 지셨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왕을 세우지 않는다라는 그 슬픔의 애가를 불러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왜 이런 슬픔의 노래를 불러야 했을까요? 우리는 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의 멸망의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노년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우상숭배하는 그 자리에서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솔로몬은 끝까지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되죠. 그리고 남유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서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셔야 됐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의 요청에 따라 사람들을 위해서 대리 통치자로 인간 왕을 세워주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시는 가운데 중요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왕이 대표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이끌어야 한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솔선수범해서 하나님을 잘 섬길 뿐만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끄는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유다의 왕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고 백성들을 섬기라고 이끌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백성들과 함께 숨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예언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끝까지 불순종하죠. 심지어 어떤 왕은 선지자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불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향한 심판을 하셔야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 앞에서 지도자는 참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도자의 중요성을 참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을 만한 지도자를 우리가 제대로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우리나라의 여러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항상 평가하는 마지막 자조 섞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는 정치 빼고 다 잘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사람 앞에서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 중에 누가 잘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은 그 사람의 나쁜 점을 이야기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는요, 완벽하게 조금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하나님 뜻대로 이 나라를 다스려온 그 사람들을 찾기가 참 힘들다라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도자인 왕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뜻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다윗처럼 순전한 마음으로 정말 이스라엘 땅을 다스렸던 사람은 손가락으로 한 손으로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왕들을 기다려주셨고 참아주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아오라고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순종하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은 불순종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불순종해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왕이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도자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고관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고관들을 향한 애가, 바로 왕들을 향한 애가를 지어 부르라라고 이야기하셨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뜻대로 향하지 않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왕을 바꿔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스스로가 이제는 못 지키겠다라고 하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 언약을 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하신다. 우리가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깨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그렇게까지 강하게 왕을 때려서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자 했습니다. 이 애가 이후에 이스라엘의 직접적인 왕, 바로 다윗의 자손 중에 왕이 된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 딱 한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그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셨고, 그리고 또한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왕이 무엇이냐, 어떤 사람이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 분을 보내주셨던 겁니다. 지금 에스겔의 애가에는요, 절망과 슬픔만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는 그 모습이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슬픔 가운데, 이 슬픔 안에서 이야기하는 바는 오히려 사람에게 기대할 것이 없고 사람의 의지와 사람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불순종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왕을 직접 보여주시겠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여기에 섞고 계신 겁니다. 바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없도, 없어도 순종할 수 있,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바로 복음의 이야기를 여기서 우리가 인간 스스로는 할 수 없음을, 우리 인간 스스로의 약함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순종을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세상에서 사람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희망을 찾을 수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희망은 절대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음을, 그리고 또한 우리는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까? 오늘도 나는 할 수 없고 예수만 가능하고 나는 될 수 없지만 예수의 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를 고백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순종을 꿈꾸며 오늘도 순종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신 주님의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약함으로 인하여서 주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없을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순종할 수 있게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스스로를 믿으며 다른 사람을 믿으며 인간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